실기시험을 대비해 꼭 기억해야 하는 부분만을 모아놓았습니다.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 이 차 실기 대비 이론과 문제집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작된 강의입니다. 고정 댓글에 질의응답을 위한 카페 링크와 교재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집단 직업 상담의 장점입니다. 여러 명 한꺼번에 하니까 당연히 시간적인 측면에서 경제적인 측면에서 유리하죠. 두 번째, 이건 일종의 군중심리 생각하셔도 비슷한데 내담자들이 개인 상담보다 결과를 더 쉽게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다음 서로 내용을 공유하기도 하고 상담하기도 하기 때문에 직업 성숙도가 낮은 사람들한테 더 적합한 경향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서로 공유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들인데 상호 교류를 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되고요. 개인 상담이 줄 수 없는 서로 어, 풍부한 학습 경험이 제공이 되고요. 구체적인 실천의 경험과 현실 검증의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단점이요. 여러 명이 하니까 당연히 비밀 보장 어렵고요. 당연히 여러 명이니까 개인 개인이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면의 심리를 다루기가 어렵고 개인의 문제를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즉 개인 상담이 이게 더 적합하다는 뜻이고요. 어, 마지막으로 적합한 집단을 구성해야만 합니다. 구성이 나쁘면 결과가 안 좋아요. 그래서 구성, 집단 구성이 어렵다. 이게 단점입니다.
실업의 유형 파트입니다. 실업의, 실업자의 정의를 다룰 거고요. 어, 실업의 네 가지 유형과 특성, 발생 원인, 대책, 그리고 마찰적 실업과 구조적 실업의 공통점, 차이점, 그리고 비수요 부족 부분에 대한 설명은 묶어서 통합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실업의 네 가지 유형과 발생 원인, 대책에 대해서는 모범 답안을 서-, 어, 별도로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나머지 마찰적 실업과 구조적 실업의 공통점, 차이점, 비수요 부족 실업 부분은 이미 실-, 설명이 충분히 됐으니까 나머지 부분은, 어, 교재의 모범 답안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업자의 정의요. 딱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십오 세 이상, 두 번째 사 주간 적극적인 구직활동, 세 번째 일이 주어졌으면 취업 가능, 네 번째 하지만 수입 있는 일을 하지 못한 사람. 다시요. 십오 세 이상, 사 주간 적극 구직, 세 번째 일이 주어졌으면 취업 가능, 네 번째 취업, 시, 수입이 있는 일을 실제로는 하지 못한 사람. 이게 실업자의 정의예요. 어, 실업의 유형 네 가지입니다. 경기적 실업, 마찰적 실업, 구조적 실업, 계절적 실업. 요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경기적, 마찰적, 구조적, 계절적. 어, 실제 문제는 발생 원인과 대책을 물어보는데 사실 알고 보면 발생 원인만 제대로 알고 나면 대책은 일 대일로 따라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경기적 실업은 불경기로 인해서 수요가 감소했고 수요가 감소했으니까 노동수요도 감소한 거예요. 즉 수요 부족이 원인인 게 바로 수요 부족 실업, 경기적 실업 요거 하나고요. 나머지는 다 수요 부족과 관계없는 비수요 부족 실업입니다. 요거 구분해 주셔야 되고요.
당연히 원인이 수요 감소니까 대책은 총수요 확대에 해당되는 겁니다. 두 번째, 마찰적 실업이요. 구직 과정 중에 임시적으로 단기적으로 나타나는 실업이고요. 원인은 어, 직업 정보 부족에 있어요. 그러니까 대책은 당연히 직업 정보를 제공하는 거고요. 특징은 단기적이라고 그랬죠. 어, 직업이 이동 중이었으니까. 그리고 자기가 스스로 사직한 거니까 자발적인 실업이에요. 다시 자발적이고 단기적인 실업입니다. 반면에 구조적인 실업은 반대말이죠. 비자발적이고 장기적인 실업이에요. 구조적인 원인은 산업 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옛 직업과 직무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걸 해결하려면 결국은 교육 훈련을 통해서 새로운 직무에 맞춘 새로운 사람을 만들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비자발적이고 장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계절적 실업이요. 계절적 비수기가 원인이고요. 대책은 비수기의 근로처, 즉 비수기에 일할 곳을 제공하는 것이 대책입니다. 마찰적 실업과 구조적 실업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물어보기도 해요. 공통점은 비, 비수요 부족 어, 실업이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어, 차이점은 발생 원인이 차이점이고 특성이 차이점입니다. 자발적 단기적이고 비자발적 장기적, 요게 차이점에 해당합니다.
실업의 종류를 쓰고 발생 원인, 대책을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이 표를 그냥 그대로 문장으로 바꾼 게 전부예요. 먼저 경기적 실업, 마찰적 실업, 구조적 실업, 계절적 실업 이 네 가지 단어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단어입니다. 경기적 실업, 마찰적 실업, 구조적 실업, 계절적 실업이요. 경기적 실업은 불경기로 인해서 수요가 발, 감소해서 발생하는 실업이고 대책은 총수요 확대죠. 그냥 그대로 쓴 겁니다. 불경기에서 총수요가 감소했고요. 그로 인해서 노동의 총수요 감소로 이어져서 발생하는 실업이다. 그리고 대책은 바로 확, 어, 수요 확대 정책입니다. 그래서 확대 재정 등 총수요 확대 정책이 필요하다. 이렇게 쓰시고요. 자, 마찰적 실업이요. 마찰적 실업은 구직 과정 중 정보가 부족해서 발생하는 실업이고 결국 대책은 직업정보 제공입니다. 그래서 신규 취업자나 혹은 전직 희망자가 노동시장에 진입하는 과정에서 바로 정보 부족으로 발생하는 실업이다. 대책은 직업정보의 효율적 제공이다. 효율적이라는 단어가 들어갔을 뿐이에요. 자, 구조적 실업이요. 구조적 실업은 산업 구조가 변화해서 옛 직업이 사라져서 발생한 실업이고요. 결국 교육 훈련이 대책입니다. 산업 구조나 기술의 변화로 인해서 노동력 수급의 불균형이 발생해서 발생하는 실업이고요. 대책은 결국 교육 훈련입니다. 교육 훈련 지원, 산업 구조 변화에 대응하는 인력 정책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계절적 실업은 계절적 비수기가 원인이, 원인이고 대책은 비수기의 근로처를 제공하는 겁니다. 계절적 이유로 인해서 노동수요가 감소해서 발생하는 실업이고요. 대책은 비수기에 근로할 수 있는 대체 구인처 확보하는 것, 이게 바로 대책입니다.
직무분석 방법과 최초 분석법의 핵심 내용을 다루겠습니다. 직무분석 방법에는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최초 분석법, 두 번째 그룹 토의법, 세 번째 비교 확인법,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있고요. 그중 최초 분석법에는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룹 토의법에는 데이컨법, 브레인스토밍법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시험의 출제 유형은요. 첫 번째는 최초 분석법을 가장 많이 물어봅니다. 예를 들어서 최초 분석법 네 가지를 쓰고 그 내용을 설명하라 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요 다섯 가지 중에 임의의 네 개를 골라서 쓰시면 돼요. 혹은 직무 분석 방법을 다섯 가지를 써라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거 최초 분석법 말고도 다른 것을 써도 됩니다. 하지만 다섯 가지를 쓰라고 했으니까 사실은 우리는 최초 분석법 다섯 가지를 써도 모두 다 정답 처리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는 최초 분석법에 집중해서 요 다섯 가지를 철저하게 외우고 설명을 기억해 두고 내용을 아는 게 가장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최초 분석법에 대해서 다루겠습니다. 먼저 최초 분석법이 적합한 경우 언제 필요하느냐의 의미예요. 중요한 단어는 자료가 드물고 데이터가 드물다는 뜻이죠. 두 번째는 이러이러한 사람이 적을 때 피플이 적다는 뜻입니다. 자, 모범 답안식으로 다시 표현할게요. 조사할 직무 대상에 관해서 참고문헌이나 자료가 드물고, 다시요. 참고문헌이나 자료가 드물고, 두 번째, 그 분야에 이러이러한 사람이 없을 때 경험과 지식을 갖춘 사람이 적을 때 이때 최초 분석법을 사용합니다. 직접 산업 작업 현장을 방문해서 분석하는 방법, 이게 바로 최초 분석법입니다. 최초 분석법 다섯 가지는 정확하게 이름을 기억하셔야 돼요. 통째로 외우면 힘들고요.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분할 정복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첫 글자를 딸게요. 관체, 면설, 중요사건법이요. 자, 관찰법, 관체, 관찰법과 체험법이요. 이거는 실제 직무활동을 하는 것을 본인이 직접 체험하든가 아니면 실제 하는 모습을 관찰하는 겁니다. 관찰법, 체험법이요. 두 번째, 면설, 면담법과 설문지법이요. 이거는 말로 분석을 해보든가 설문, 즉 글로 분석을 해보는 겁니다. 면담을 통해서 말로 분석하든가 설문지를 하는 것, 면담법, 설문지법이고요. 세 번째, 중요사건 기록법이요. 이거는 중요사건을 중심으로 직무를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관체, 관찰법, 체험법, 면설, 면담법, 설문지법, 그리고 중요사건 기록법입니다. 최초 분석법 다섯 가지에 대한 설명이요. 직업상담사 시험에서 설명하라는 건요. 키워드만 놓치지 말고요. 가장 상식적으로 쓰시면 돼요. 이거 모두 직무 분석 방법이니까 끝은 전부 다, 다 직무를 분석하는 방법이에요. 자, 관찰법이요. 키워드는 관찰이죠. 즉 작업자가 수행하는 직무 활동을 관찰해서 직무를 분석하는 방법이에요. 체험법은 결국 체험이죠. 즉 분석가가 스스로 직무활동을 체험해서 스스로 직무활동을 수행하면서 직무를 분석하는 거고요. 면담법은 결국 면담해서 직무를 분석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을 면담하느냐? 조사할 특정 직무의 경험과 전문 지식 그리고 숙련 기술을 갖춘 사람, 이런 사람을 면담해서 직무를 분석하는 방법, 면담법입니다. 설문지법은 설문지를 돌려서 직무를 분석하는 거예요. 설문지를 배부, 배부하고요. 직무 내용을 기술하게 해서 그 이후에 직무를 분석하는 방법입니다. 중요 사건법은 결국 사, 중요한 사건이나 사례를 중심으로 직무를 분석하는 겁니다. 중요한 사건과 사례란 뭐냐? 결국 직무 수행의 결정적 역할을 한 그런 사건이나 사례를 중심으로 직무를 분석하는 방법. 이게 바로 중요 사건 기록법입니다. 면접법 혹은 면담법의 장점 두 가지, 단점 두 가지요. 모두 면접, 직접 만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장점이요. 직접 만나니까 직무수행자의 정신적 활동까지 파악할 수 있고요. 심층적 정보 얻을 수 있습니다. 단점이요. 반면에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고요. 말로 하는 거니까 수량화된 정보를 얻기 힘듭니다. 중요사건 기록법의 단점입니다. 중요사건 기록법이라는 용어 대신에 결정적 사건법, 결정적 분석법, 중요사건 기법이라고도 출제되기도 합니다. 어, 중요사건을 다루니까 당연히 일상이 배제될 가능성이 있고요. 응답자가 왜곡할 가능성, 어, 직무 분석가가 왜곡할 가능성, 그리고 전문성 있는 사람에 의해서 조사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점, 이런 점들이 단점에 해당돼요. 좀 더 모범답안스럽게 대답하면 이렇습니다. 일상적 수행에 대한 지식, 기술, 능력이 배제될 수 있고요. 두 번째, 응답자의 왜곡 가능성이요. 응답자에 의해서 사건의 왜곡 가능성이 있어요. 세 번째, 직무 분석가가 왜곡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론 과정에서 직무 분석가의 주관이 개입될 가능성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전문성 있는 사람에 의해서, 사람에 의해 조사가 이루어져야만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이 차 실기시험은 손으로 쓰여진 것만 점수로 연결이 됩니다. 눈으로 머리로만 공부하면 실패할 수 있어요. 손으로 직접 쓰며 공부해야 한다는 점 기억 바랍니다. 내용은 충분히 설명드렸지만 실제 출제 사례와 내용을 연결하지 못하거나 모범답안 작성에서 감점되지 않도록 교재를 통해서 실제 문제 출제 사례와 모범답안 부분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행동주의 상담 기법 파트입니다. 여기서는 행동주의 상담의 전체 기법에 대해서 통합해서 설명을 했고요. 교재 대표 문제들을 보면서 한 꼭지씩 모범 답안을 정리해 나가는 훈련을 해보실 걸 권해드립니다.
여기는 오직 직상 실기시험 대비가 목적입니다. 간혹 보면 직상 실기시험 준비를 하면서 막 어려운 거 외우고 질문하고 고민하면서 이렇게 시간 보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여기 행동주의 상담 기법은 기법 세 가지를 써라, 다섯 가지를 써라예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 말고도 여기에 제시한 모범 답안 말고도 굉장히 다양한 모범 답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면 내가 기억하기 쉬운 거 세 개, 다섯 개를 골라서 외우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 어, 의미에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기법 모두 네 가지 종류가 있었죠. 뭐냐면 어, 외, 내적 행동 변화, 외적 행동 변화가 있고요. 불안 감소가 있고 학습 촉진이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네 가지예요. 근데 우리 일 차 시험 준비를 하면서 어, 알고 있었던 대표 기법 뭐죠? 체계적 둔감법이 있고 토큰법이 있었죠. 체계적 둔감법은 대표적인 불안 감소 기법이에요. 그리고 불안 감소라는 의미는 결국은 내적인 변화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체계적 둔감법은 불안 감소 기법이기도 하고 내적 행동 변화 기법이기도 해요. 자, 토큰법은 우리 어, 학교 가서 참 잘했어요 여기서 하면서 도장 찍어주는 거죠. 학습 촉, 대표적인 학습 촉진 기법입니다. 학습 촉진을 한다는 건 결국 외적 행동 변화를 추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토큰법은 학습 촉진 기법이기도 하고 외적 행동 변화 기법이기도 해요. 그래서 체계적 둔감법과 토큰법을 한번 딱 정리해 놓고 나면 나머지는 한 두 개 정도만 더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불안 감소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자, 불안은요, 결국 체계적 둔감법도 그렇지만 불안에 관련한 조건들을 계속 노출시켜서 익숙하게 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다. 그래서 어, 불안 감소 기법의, 어, 기법의 용어는 다 조건이란 말이 붙습니다. 그래서 반조건, 금지 조건, 이게 불안 감소 기법이고요. 내적 행동 변화라는 건 뭐냐면 결국은 내 뇌 속 활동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뇌 속 활동이라는 게 결국 인지활동이에요. 인지활동. 그래서 내적 행동 변화 기법은 다 단어에 인지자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인지적 재구조화, 인지적 모델링, 다 내적 행동 변화 촉진 기법이고요. 학습 촉진 기법, 공부 잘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모델 보여주고 사회적 모델링, 그 다음에 좋은 조건을 계속 강화시키는 거죠. 사회적 모델링과 강화가 학습 촉진 기법이고요. 외적 행동 변화 촉진은 결국 행동을 변화시키는 거잖아요. 행동. 그러니까 행동이나 연기 같은 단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행동계약, 역할 연기 같은 게 대표적인 외적 행동 변화 기법입니다.
노동 수요 탄력성, 노동 공급 탄력성의 계산에 관한 문제입니다. 노동 수요 탄력성, 노동 공급 탄력성의 의미는요, 임금이 변화함에 따라서 노동 수요는 얼마나 변해, 임금이 변화함에 따라서 노동 공급은 얼마나 변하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좀 더 정확한 의미는요, 임금의 변화율에 따라서 노동 수요의 변화율이 어떻게 되는지가 바로 노동 수요 탄력성이고요. 임금의 변화율에 따라서 노동 공급의 변화율이 어떻게 되는지가 노동 공급 탄력성입니다. 바로 이 노동 수요 탄력성, 공급 탄력성의 공식은요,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공식입니다. 노동 수요 탄력성, 공급 탄력성을 계산할 때 보면 분자도 변화율을 계산해야 되고요. 분모도 변화율을 계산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변화율 계산 방법만 정확하게 알면 굉장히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변화율은요, 우리는 굉장히 이미 자연스럽게 잘 쓰고 있는 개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만 원을 투자했는데요. 어, 만 이천 원이 됐어요. 그러면 아, 우리는 아, 이천 원을 벌었구나 라고 쉽게 알 수 있죠. 그리고 투자액이 만 원이니까 아, 만 원을 투자해서 이천 원을 벌었네. 그러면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네 라고 굉장히 쉽게 알 수 있죠. 자, 원래 정확한 변화율의 개념은 이런 겁니다. 변화 후의 값, 만 이천 원이 된 변화 후의 값을 변화 전의 값으로 빼줘요. 그러면 이 차이값을 계산할 수 있죠. 변화 후의 값을 변화 전의 값으로 빼주고요. 그거를 변화 전의 값, 최초의 값으로 나눠주면 그게 바로 변화율입니다. 그런데 우리 노동 수요와 노동 공급 변화 탄력성에서는 항상 우린 절대값만 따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계산할게요. 그냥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서 차이값을 넣어주고요. 그걸 변화 전의 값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노동 수요의 변화율은요, 어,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줘요. 변화 후의 값에서 변화 전의 값을 값 빼주고요. 그걸 변화 전의 값으로 나눠줍니다. 공급도 마찬가지예요. 공급의 변화 후의 값을 변화 전의 값으로 빼주고요. 변화 전의 값으로 나눠주고요. 임금도 똑같습니다. 임금도 변화 후의 임금에서 변화 전의 임금을 빼주고 그 차의 값을 변화 전의 임금으로 나눠줍니다. 전부 다 다요. 두 개의 차이 값을 계산해주고요. 그거를 변화 전의 값으로 나눠주면 노동 수요 변화율, 노동 공급 변화율, 그 다음에 임금 변화율 각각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변한 그 각각의 값을 여기다가 다 집어넣어 주면 돼요. 임금 변화율을 집어넣어 주고요. 임금 변화율을 분모에 집어넣어 주고요. 노동 수요 변화율을 분자에 집어넣어 주고 노동 공급 변화율을 분모에 집어넣어 주면 계산 문제를 정확하게, 어, 정확하고 쉽게 끝낼 수 있습니다. A 노동조합의 임금에 따른 노동 사용시간이 나왔고요. B 노동조합의 임금에 따른 노동 사용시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각각 A 노동조합, B 노동조합의 임금 탄력성을 계산하라는 문제고요. 또 A, B 노동조합 중에 어느 조합이 더 임금 교섭력이 높은지 그리고 그 이유를 설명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임금 탄력성을 계산하라 라고 얘기가 나오면요. 각각의 조합에 대해서 임금의 전후값, 변화 전후값, 그리고 노동 수요의 전후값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두시면 문제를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먼저 A조합이요. A조합은 처음에 임금이 사천 원이었다가 임금이 오천 원으로 바뀌었어요. 처음에 변화 전에는 임금이 사천 원이었다가 변화 후에는 임금이 오천 원으로 바뀌었고요. 사천 원일 때 이만 시간의 노동시간을 썼고요. 사천 원일 때 이만 시간 썼고요. 오천 원일 때는 만 시간의 노동시간을 사용하게 됐습니다. 어, 비노동조합은요, 임금이 육천 원이었다가 오천 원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변화 전에는 육천 원이었고요. 변화 후에는 오천 원이에요. 변화 전 육천 원일 때는 삼만 시간을 사용했고요. 변화 후, 변화 후 오천 원일 때는 삼만 삼천 시간의 노동시간을 사용하게 됩니다.
각 조합의 노동수요 임금 탄력성을 계산하려면 노동 각 조합의 노동수요의 변화율과 임금의 변화율, 마찬가지로 노동수요의 변화율과 임금의 변화율을 계산해야 됩니다. 변화율은요, 어, 노동수요 탄력성과 공급 탄력성에서 다루는 변화율은 절대값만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렵게 계산하지 않고요. 그냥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는, 즉 차이값을 변화 전값으로 나눠주는 방식으로 계산하도록 할게요. 이미 각 조합에 대해서 변화 전값과 후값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변화율 계산은 굉장히 쉽습니다. 바로 어, 사천에서 오천 원으로 변환했으니까 바로 천 차이가 나죠. 변화의 차이값 천을 초기값 사천으로 나눠주면 돼요. 그러면 영 점 이오를 임금 변화율 영 점 이오를 얻을 수 있고요. 자, 노동 수요는 이만에서 만으로 변했죠. 그 두 개의 차이값은 만입니다. 만을 초기값, 변하기 전값 이만으로 나눠주면 바로 영 점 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B조합도 마찬가지예요. 육천에서 오천으로 변했으니까 이 두 개의 차이값은 천이에요. 천을 초기값 육천으로 나눠주면 영 점 일육육육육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영 점 일육칠로 일단 뒀고요. 노동수요는 삼만에서 삼만 삼천으로 됐으니까 그 두 개의 변화값, 차이값은 삼천이에요. 삼천을 초기값인 삼만으로 나눠주면 영 점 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노-, 각 조합에 대한 노동수요 임금 탄력성은요. 분모가 임금의 변화율이고 분자는 임, 어, 노동수요의 변화율이에요. 그래서 A조합의 경우 분모 임금 변화율은 영, 어, 영 점 이오죠. 영 점 이오고요. 분자는 영 점 오입니다. 그래서 영 점 오를 영 점 이오로 나눠주면 이를 얻을 수 있고요. 마찬가지 B조합은요. 노동 수요의 변화율은 바로 영 점 일이죠. 그래서 변화율, 분자는 영 점 일, 분모는 영 점 일육칠입니다. 요거 계산해주면 영 점 오팔팔인데 영 점 육으로 둘 수 있습니다. 에이비 중 임금 교섭력이 높은 조합은요, 노동수요 탄력성이 낮은 곳입니다. 바로 나, 노동수요 탄력성이 낮은 것, 작은 값인 B노동조합이, 어, 임금 교섭 능력이 더 높습니다. 그 이유는요, 노동수요 탄력성이 낮을수록, 즉, 어, 작을수록, 비탄력적일수록 임금이 올라도요, 노동수요 감소량이 적죠. 그러니까 노조의 교섭력은 더 커지게 되고요. 반면에 기업의 교섭력은 줄어들게 되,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 절대값입니다. 노동수요의 임-, 임금 탄력성은요, 어, 디엘 over 디더블유 그리고 곱하기 W분의 L입니다. 요거 바로 미분 표시죠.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사실 직업상담사한테 미분 공부하라고 했겠습니까? 이게 원칙적인 풀이법이기는 하지만 사실 굳이 이 원칙적인 풀이법을 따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아무튼, 어, 미분을 이용한 원칙적인 해법은 이렇습니다. 디엘 over 디더블유고요. 거기에, 어, 임금을 어, 노동수요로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자, L은 오천 빼기 마이너스 이 더블유니까 이 공식을 임금 W에 따라서 미분하면요, 바로 요 값 마이너스 이, 여기에 있는 요 숫자가요, 바로 디엘 over 디더블유예요. 미분치예요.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이입니다. 굳이 이해하지 마시고요. 어, 노동수요 탄력성의 미분을 구하면 요 숫자가 미분치다. 이렇게 그냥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자, 두 번째요. 임금은 아까 이천 원이라고 했고요. 그때 노동수요는 바로 요 공식이 있으니까 그때 노동수요의 값 W에다가 이천 원을 여기다가 대입하면요. 요거 계산하면 노동수요는 천을 얻습니다. 자, W를 노동수요 L로 나눠주면요. W 임금은 아까 이천 원이었죠. 이천 원을 아까 노동수요값 계산한 값 천으로 나눠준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W 나누기 L은 이예요. 자, 아까 미분치, 미분치는 마이너스 이였고요. 어, W를 L로 나눈 값, 요거는 바로 이였죠. 이였고요. 아까 미분치는 마이너스 이, 여기에서 가져오신 거예요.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노동수요 탄력성의 절대값은 사입니다. 자, 이거 전체적으로 이해하기 굉장히 어렵죠. 굳이 이거 기억하지 마시고요. 다음 쉬운 해법을 기준으로 기억해 두실 거를 제가 권장드릴게요. 미분이 없는 쉬운 해법입니다. 어, 이 해법은요, 우리가 그냥 가정을 해버리는 겁니다. 최초의 임금이 이천 원이고요. 변, 임금이 이천 원에서 어, 천 원으로 어, 바뀌었다, 이렇게 그냥 가정을 해버리는 겁니다. 최초의 임금이 만약에 이천 원에서 천 원으로 바뀌면 그러면 그때 해당하는 노동 수요는 얼마만큼 나옵니까? 이렇게 가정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 최초의 변화 전 임금이 이천 원이었고요. 변화 후의 임금이 천 원이에요. 그런데 각각의 노동 수요는 이렇게 공식이 주어졌죠. 그리고 이 공식에 어, W에다가 이천 원을 대입하고 W에다 천 원을 대입하면 그때 해당하는 노동 수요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이천 원을 대입한 것, 바로 이게 바로 이천 원일 때의 노동 수요 값이고요. 여기 천 원을 대입한 값, 이게 바로 천 원일 때, 임금이 천 원일 때의 노동 수요입니다. 즉 변화 전 노동 수요는 천이었고요. 변화 후 노동 수요는 삼천이 된 거예요. 다시 정리하면 임금이 이천 원에서 천 원으로 이동했고요. 어, 이천 원일 때의 노동 수요는 천이었고요. 천 원일 때의 노동수요는 삼천 원이, 아, 삼천이 된 겁니다. 자, 요 네 가지 숫자를 알면 바로 각각의 어, 변화율을 구할 수 있죠. 어, 노동수요의 임금 탄력성은요, 분자가 노동수요의 변화율이에요. 그리고 분모는 임금의 변화율입니다. 먼저 분자인 노동수요의 변화율, 즉 여기가 노동수요죠. 노동수요의 변화율은 천에서 삼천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변화율은 그 삼천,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주고 요 두 개의 차이값 빼주고 그것을 최초의 값, 즉 천 원으로, 변화 전 값 천 원으로 나눠주면 분자인 노동수요의 변화율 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분모인 임금의 변화율 마찬가지입니다. 임금의 큰 값에서 임금의 작은 값을 빼주고요. 즉 이천에서 천을 빼주고요. 최초의 변화 전 값, 즉 최초값 이천을 바로 나누어주면 분모인 임금 변화율은 영 점 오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임금의 변화율 영 점 오고요. 위에 어, 노동수요의 변화율 이입니다. 그래서 최종 노동수요의 탄력성은 바로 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로자의 수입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당연히 수입은 그냥 임금에다가 일한 시간 곱하면 돼요. 임금은 이천 원이라고 이미 주어졌죠. 어, 그리고 노동 수요는 요 공식을 따른다고 했으니까 이 공식의 W에다가 임금값을 대입하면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오천 빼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임금 이천을 여기다 대입해서 계산하면요, 바로 천 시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근로자의 수입이요. 수입은 임금에다 일한 시간이죠. 임금 이천 원에다가 일한 시간 천 시간을 곱하면 바로 이백만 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입니다. 지금 화면 좌측 상단의 재생 목록을 누르면 필요한 부분을 선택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